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우조선해양 소식입니다. 대형 컨테이너선을 어, 현재 그 수주 협상을 그 하고 있다는 아, 반가운 소식입니다. 아, 발주 예정 그 처는 그 영국의 그 조디악 마리타임 선사입니다. 발주 선종은 만 삼천 티유에서 만 오천 티유급의 그 대형 컨테이너선이 되겠습니다. 아, 크기를 보통 그 네오파나막스급이라고 합니다. 발주 선박의 그 척수는 네 척에서 여섯 척까지 그 발주를 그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발주 예정 금액은 아, 미화로 약 육억 달러, 한화로는 약 육천팔백억 원에 해당하는 아, 금액이 되겠습니다. 특기 사항입니다. 아, 기존 디젤 연료 외에 액화 천연가스, 즉 엘엔지를 이용할 수 있는 이중연료 추진 선박으로 건조하는 것이 그 계약서의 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다고 합니다. 아시는 바와 같이 그 네오파나막스급이라고 하면은 그 폭 사십육 미터로 그 확장된 파나마 운하를 통과할 수 있는 선박이 되겠습니다. 만 이천 티유에서 만 사천구백구십구 티유급의 그 컨테이너 선박을 아, 일컫습니다. 아무튼 그 대우조선해양에서 그 대형 컨테이너선 그 수주 협상이 원만히 그 타결이 돼서 아, 수주를 그 해서 아, 연말에 그 목표했던 그 수주 실적을 아, 보태는데 조금이라도 그 효과가 있기를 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